아, 영탁이 스카프입니까?
네, 사진 스카프예요.
아이고, 어디서 오셨어요?
네, 서울에서 왔어요.
서울 어디서 왔어요?
서울 성북구요.
성북구. 아이고, 영탁이 왜 좋아합니까?
인간미가 넘쳐서요. 너무 사랑스러워요.
어떤 인간미가 좋습니까?
어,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엄청 깊어요.
영탁이. 어떻게 예를 들어서,
음, 전에 그냥 그 팬분들한테 들었는데, 그 암 환자였던 그 영탁 팬분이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그 스케줄 바쁜 와중에도 매일같이 전화하고 듣고 싶은 노래도 그 전화로 육성으로 계속 불러주시고, 네, 그 소리 딱 듣고 그때부터 영탁 팬이 되기로 마음을 결정했어요.
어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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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그렇게 착하나. 어, 어. 자, 영탁군이 암환자 팬클럽한테 매일 전화하고 안부 묻고 건강을 염려하는 그런 착한 마음씨에 반했다는 우리 팬클럽 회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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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인물 합니다. 옷도 멋있네요. 영탁.
감사합니다. <laughs>
자, 아이고, 영탁. 멋있다. 자, 아, 영탁이 그래 착하구나.
네, 완전 착해요.
축하합니다.